찬송가 542장 구주 예수 의지함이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542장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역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시편 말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사도행전은 다 봤고요. 시편 52편 1절부터 53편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40면에 있습니다. 시편 52편 1절 또 53편 6절까지 말씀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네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그런즉 하나님이 너를 영원히 너를 멸하심이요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부함을 의지하며 자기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누구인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오늘 읽은 시편 52편의 말씀과 53편의 말씀은 모두 하나님께서 자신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인자를 더하신다, 구원하신다, 그 사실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52편은 제목이 있죠. 이 도엑이란 에돔인 도엑이요, 자기의 성공을 위해서 사울왕에게 제사장 아히멜렉을 모함한 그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도엑은 자기의 성공을 위하여서 자기가 사울왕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사울왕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제사장을 모함하고 또 그로 인하여서 많은 제사장이 죽임을 당하게 하는 그런 악한 일을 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은 거죠. 사람을 더 두려워하고 또 왕을 더 의지하여서 자기의 힘과 능력으로 좀 더 잘 먹고 잘 사는 성공적인 인생을 꿈꾸던 자가 바로 도엑이었습니다. 이런 자에 대해서 시편 53편은요, 동일하게 어리석은 자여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어리석은 자들은 하나님이 계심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아니하니까 온갖 악행을 저지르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공권력이 없으면, 경찰이 없으면은요, 약한 자들이 조폭이 활개를 칠 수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하니까, 하나님을 부정하니까 이 땅 가운데 온갖 악을 행하면서 또 자기 힘과 자기 능력을 의지하는 그런 사람들이 세상에 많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런 자들은 하나님께 심판을 결국 받게 되어지는 거죠. 무너지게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요, 이 모든 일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제멋대로 자기의 힘을 의지하면서 사람 의지하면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결국 멸망하고 무너지는데, 하나님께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들에게는 한없는 자비와 인자하심을 베푸신다. 그 사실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자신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한없는 인자하심을 베푸십니다. 마치 그 부모가 그 자신들을 바라보는 그런 자녀들에게 한량없는 사랑을 베푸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요, 택한 백성들에게 늘 좋은 것을, 늘 선한 것을 인자와 또 사랑으로 베푸시고 공급하시는 그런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요, 그 믿는 자들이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한다는 겁니다. 도엑도 그러고 어리석은 자들은요, 하나님을 안 믿으니까 당연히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죠. 자기 힘을 의지했습니다. 결국 무너진 거죠. 믿는 자들은요, 자기의 연약함을 고백하고요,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그 사실을 기억을 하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의지하는 자에게 한량없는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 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요, 우리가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고 힘써 기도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의 힘을 믿고 자기를 의지하는 자들은요, 말씀에 순종할 리가 없는 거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갑니다. 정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주관자 되시고 내 인생을 섭리하시는, 내 인생의 주권자 되시는 그 사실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떤 공동체이건 우리가 그 공동체의 리더를 믿는다는 것은요, 그 말에 순종한다는 겁니다. 순종하지 아니하면 믿고 의지하는 것이 아닌 거죠. 우리 아이들도 정말 어렸을 때는 어때요? 그 부모에게 철저하게 의지하고요, 그 부모가 하는 말에 순종합니다. 근데 점점 머리가 커져가면서 의지하지 않게 되어지고 순종하지 않게 되어지는 거죠. 나중에 후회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말로만 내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전능자가 되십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요, 스스로를 속이는 것이죠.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그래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받아 누리는 자들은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가운데 온전하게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순종하는 자들에게 인자를 더하시고요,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는요, 하나님께 구해야죠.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그 구하는 것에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그런 역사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어떤 대상을 의지하지 아니하면 구하지 않습니다. 도움을 요청하지 않은 거죠. 그 대상을 의지하게 되어지면 내 삶에 필요가 있을 때 그 대상에게 간절히 내 필요를 이야기하고요, 찾고 구하고 문을 두드리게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 하나님 의지하지 않는다는 거죠. 기도하지 않는데, 의지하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좋은 것을 부어주실 리가 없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만이 우리 모든 삶의 문제의 해결자가 되어주심을 믿고요, 우리의 모든 것의 공급자 되신다는 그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가 찾을 때 찾게 하시고요, 구할 때 주시고요, 문을 두드릴 때 열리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믿는다라고 하면 성도들은요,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돈 벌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애쓰고 노력하고 있습니까? 좋은 학교 가기 위해서, 좋은 직장 가기 위해서 얼마나 공부하고 있어요? 구할 때 그것이 얻어지는 겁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께 구할 때, 기도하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것이지, 구하지도 않고요, 부르짖지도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실 이유가 없는 거죠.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내 삶 가운데 충만히 부어지기를 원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구하셔야 됩니다. 부르짖는 거죠. 하나님께 나와서 우리가 부르짖는 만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채우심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것은 그거예요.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시고요, 어려워하시죠. 물질이 없어가지고요, 또 진로의 문제 때문에, 또 건강의 문제 때문에 그렇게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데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부르짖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왜 내 삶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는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리석은 모습이 되어지는 겁니다. 나오지 못하면 가정에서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 대학의 모든 성도들의 삶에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구절은요, 52편 5절에 나오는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라는 말씀과 53편 5절에 나오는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라는 말씀입니다. 주어가 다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멸하시고 하나님이 버리셨다는 겁니다. 악인들은 자기의 힘을 의지하고 악을 행합니다. 자기를 자랑하죠. 그 선한 자들 핍박합니다. 그러나 오래가지 못해. 그들의 힘을 의지하고요, 악을 행하면서 자기를 자랑하지만 오래가지 않습니다. 말씀의 표현대로 그 풀이 왕성하게 자라가지고요, 온 땅을 덮는 것처럼 보여도 그 풀이 베이고 나면 하루아침에 시들어 버림과 같은 거죠. 왕성하고 힘있게 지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고 나면 속히 사라져 그 흔적조차 보이지 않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 되어지는 거예요. 악인들이 지금 힘을 가지고요, 자기의 힘을 의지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온갖 악을 다 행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때가 되어지면 그들을 심판하시고 멸하시고 버리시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심판을 바라보면서 믿는 자들이요, 선한 자들이요, 하나님께 모든 공의와 심판을 맡기는 지혜가 있어야 하는 겁니다. 내가 앞장서서 심판하려고 하시면 안 되는 거죠. 내가 심판자가 되어지고 내가 그들을 처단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공의가 있기 때문에 그 악을 행한 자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그 사실을 믿고요, 묵묵히 참고 인내하면서 선한 일에 힘쓰는 것이 믿는 자들, 선한 자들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지금 선을 행해야 되는데, 선한 일에 힘써야 되는데 여기에 집중하지 아니하고요, 내가 악인과 다투고 싸우고 여기에 집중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공의에 도전하는 것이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심판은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원수 갚는 것들, 공의를 행하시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나는 내 삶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 그 선한 일에 묵묵히 힘쓰는 그런 모습이 있을 때에 공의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공의롭게 심판하시고요, 온전하게 세우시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심판과 판단은 오직 하나님께 맡기고 내 삶에서는 선한 일에 힘쓰는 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고요, 내 삶의 인자를 도와주시고 나를 도와주실 분이 하나님이신 줄 알고 말씀에 순종하며 간절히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그런 우리 대흥의 모든 성도 되어 줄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요. 모든 심판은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선한 일에 힘쓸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일입니다. 대흥의 모든 성도들이 다 나와서 함께 예배하는 그런 주일이 되어 줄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요. 우리 교회 가정에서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복이 충만히 임할 수 있도록 또한 기도하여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증거하는 자, 또 기도위원들, 또 봉헌위원들, 안내위원, 또 주일학교 교사들, 또 찬양단, 또 주방에서 수고하여 주시는 모든 분들 가운데 우리 아래 은혜가 충만하게 있어서 예배를 섬기는 자들에게 은혜를 도하시고 그 섬김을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또 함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주일 되어 줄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 매주 매주마다 이 대형교회가 구원받는 자들로 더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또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육신의 질병에 있는 자들 회복되어 질 수 있도록 건강한 모습으로 다 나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요. 또 경제적으로 어려운 자들에게 하나님의 채우심의 역사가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 또 관계의 문제와 마음의 상처받은 자들에게도 하나님의 위로가 충만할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요. 우리 선교사님과 우리 사모님의 건강을 온전히 회복하고 몽골 선교사에게 더욱더 힘쓸 수 있는 모습이 있도록 우리에 있는 청년들이 오늘도 군부대에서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히 서는 그런 귀한 일꾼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요. 우리 교회와 선교지 교회와 작은 교회들이 부흥할 수 있도록 계속 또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